건강검진 받기 위해 아침 일찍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방문하신 고객님들께서 건강검진 잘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진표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대기하시는 동안 문진을 작성하시면 접수가 빨라집니다. 문진은 핸드폰이나 키오스크 또는 태블릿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제출 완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문진표를 다 작성하셨으면 번호표를 뽑아주세요. 번호표 순서대로 직원들이 접수를 도와드립니다. 접수하기 위해서는 문진표를 작성하셔야 되니 지금 바로 문진표를 작성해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건강증진센터입니다. 대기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은데 내 순서는 언제일지 궁금하시죠? 시월에서 십이월까지는 건강검진을 마무리하려는 분들이 많아서 대기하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건강검진을 잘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대기하시는 시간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첫 번째, 건강검진 문진은 완료하셨나요? 문진은 본인 휴대폰이나 키오스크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문진을 작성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직원에게 손을 들고 말씀해 주세요. 두 번째, 건강검진 접수를 위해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신분증을 준비해 주세요. 세 번째, 여덟 시간 이상 금식하셨나요? 금식을 못하셨다면 오늘은 문진만 작성하시고 다음에 여덟 시간 이상 금식하고 다시 방문해 주시면 더욱 빠르게 건강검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건강검진을 위한 꿀팁! 이월부터 팔월 사이에 방문하시면 오래 기다리지 않고 건강검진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다음에 다시 방문하실 때는 더 쾌적한 환경에서 검진 받으실 수 있도록 고민하고 더 나아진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앞으로도 고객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건강증진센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검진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건강증진센터에서는 번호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검진을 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는 일 번 기초검사를 하는 곳입니다. 먼저 혈압을 측정하고 청력을 확인합니다. 키와 몸무게, 복부 둘레까지 측정하고 시력검사를 합니다. 두 번째로 이동할 곳은 칠 번 검사실, 소변검사와 피검사를 하러 가볼까요? 중간 소변을 제공받은 종이컵에 사분의 일만큼만 받아주세요. 잠깐! 소변컵을 들고 밖으로 나오지 않으셔도 돼요. 화장실 안에 소변 받은 종이컵을 놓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제 기다리시면 피검사를 하기 위해 성함을 불러드릴 거예요. 피검사를 하신 후 팔 번 영상검사실로 갑니다. 순서에 따라 영상검사를 도와드립니다.
저희 검사는 다 끝났고요. 십이 번만 가서 문진 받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십이 번 가정의학과인데요. 이곳에서 의사 선생님께 문진을 받으시면 됩니다. 건강검진 어렵지 않죠? 암검진이나 종합검진 항목은 검사 전 직원과 상의해주세요. 고객님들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건강증진센터입니다.